우리, 우리 지금 세 판 했지? 네 판 했나? 그마 랭커에서도 이거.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상대 저 지금 아니야 설마?
라자 라자 몇 개.
얘 라인 방벽 깨질라 그러는데?
맞아봐 맞아봐.
이렇게 돈다. 이렇게 오른쪽 오른쪽 돌아 맥크리.
방벽 채운다, 방벽 채운다.
야 밑에 오른쪽 돌았다 이거.
그리고 오른쪽 돌았어.
돌았어 돌았어. 얘네 오른쪽으로 돈다.
아, 아 방벽 있으면 말해. 주지 말고.
줘야 돼 줘야 돼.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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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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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 땡기자, 땡기자, 땡기자. 와봐, 땡기자, 와봐, 이거. 앞에 땡겨봐, 땡겨봐, 형들.
야 얘네 피관리한대 피관리한대 땡겨 땡겨 땡겨.
야, 형들 좀 땡겨줘. 템포 너무 느려. 됐어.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야 라인 방벽 라인 방벽 갈렸어. 라인 방벽 없어 라인 방벽 없어.
아, 라인 방벽 없다, 라인 방벽 없다.
겐지원 겐지원.
아, 야, 야, 됐어, 됐어. 빼, 빼, 빼.
트레 왼쪽 이 층.
하나 저 정면 있다, 하나 정면. 하나 반피, 하나 반피.
트레 형 트레 형 빠지고.
라인 방벽 갈게 이거.
오케이. 자, 이 층 자리야. 다시, 야, 야, 트레 역행 뺐어, 쟤네.
얘네 라인 방벽 없어.
나이스, 나이스, 야타.
발벤지 라인업 라인업 뺐다 얘네.
아, 빼, 빼면서요. 그래도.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땡겨 땡겨. 겐지까지 잡자. 야 루시우가 없으니까 딜러
상대 겐지 궁 한 삼십 퍼센트.
뒤에 트레 있어. 나이스. 아, 왜 이리 잘해, 우리 딜러.
딜러가 잘하네.
잠깐만, 이거 쟤네 뭐 빠졌지? 일단. 쟤네 뽕겐지 안 빠졌지? 근데 뽕 빠졌잖아.
전에 어 안, 전에 전에 겐지 겐지 궁 없어.
아 뽕은 빠졌어. 겐지
겐지 궁 없어. 오십 오십.
겐지궁 없고.
오십이라고?
오십 오십. 아까 오십이었어 나 전에.
사람 새끼야? <laughs> 정신 아니야?
오십이 말이 됐나?
자, 아나님 지금 지금 줄래?
땡겨봐 땡겨봐 주방.
아, 얘네 망친다.
지금 줄래?
줘봐, 줘봐, 줘봐.
줘봐 지금 아나님 줘봐 아나님 줘봐.
야 뽕겐지 가자. 야 나이스. 왼쪽에 누구 재웠다. 트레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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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원.
나 케어줘, 나 케어줘, 형들, 나 케어줘.
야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어 예.
앞에 아나필이야.
야, 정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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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앞에. 아나원, 아나원, 진짜 다 하면 죽어. 나이스.
진짜 다이어트 죽었다.
<laughs>
그냥 한 번 셀프 그으니까 죽었는데.
이 판 이기면 너 그마다.
판이 나 그말하고?
어, 칠십오 점이었으니까.
나이스.
네, 자탄 풀스 오겠다.
아니, 끝까지 집중하자.
아, 트레 돌았다. 트레 왼쪽으로 돌았어.
트레, 트레, 트레 왼쪽 이 층 돌았어, 겐지 형. 그, 그 통로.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얘네 망치 쓸 거야. 내가 막아볼게, 최대한. 얘네 오른쪽 온다, 오른쪽.
라인 방벽 밟게 이거.
아, 빼, 빼, 한 방이야. 화, 화, 한 방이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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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알았어, 빼, 알았어, 빼, 이거.
치료를 부탁한다.
그죠?
아, 이거
망치 안 쓴다, 그냥.
아,
아깝다.
아, 까비, 까비. 잘 막았어, 잘 막았어.
볼스카야 삼 분이면 잘 막았어.
아, 이 초월이 있었네, 초월을. 까비, 까비.
아, 초월 쓰기 전에 다 녹아가지고.
궁극기 충전 중이다.
맞아.
쓸 수가 없었으면 이
그게 맞긴 해.
근데 우리 이거 비거점 궁 많으니까 괜찮아.
층 위도우 죽고 위 정면 와야죠.
나이스.
한 삼 분 이십 초?
상대 자탄 빠졌어요.
거점을 잃었습니다.
뽕겐지
망치만 막으면 되겠다.
침착하다가 못 맞춘 줄.
수비 지점 비거점.
얘네 망치 안 썼거든?
안 하고 근데 뽕겐지야도 안 썼죠. 뽕겐지에 카운터 쓸게요.
홍겐지 오겠다, 이제.
공겐지는 바로 먹고야지. 야, 우리 겐지 겐지.
아니 제가 그냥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이스.
트레
야, 라인아, 라인아.
나 호겐
막았어, 막았어. 일부러 한 거야, 일부러. 힐 뺐어.
아.
아, 힐 없어. 궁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이제 궁 쓰지 마, 이제 궁 쓰지 마.
나이스. 야, 야, 우리 야타, 우리 야타 먹는 야타, 야타, 야타 먹는
아, 뭐야. 맞아, 이거? 아, 나이스. 딱, 딱 맞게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Nice, nice, nice. 트레원, 트레원이야, 트레원이야.
어, 트레 필이야.
쟤네 뽕겐지 빠진 거죠?
트레 필인데? 까비.
아, 야.
어, 쟤는 뽕겐지 받았어요.
아, 우리 궁 많다 그래도?
뽕겐지 망치 빠졌어요.
쟤네 망치 빼고, 망치 빼고, 홍겐지 빼고.
쟤네 쟤네 바티 빼고 야타 야타 나왔어 쟤네.
그래, 야, 야타 하나 좋다.
겐지 야타 나왔.
계속 치료해. 나노 강화제
이거 겐지 갈게 말해 주방 줄게 이거.
오케이, 나 그냥, 그냥 공 혼자 쓸게, 그냥 이거.
어 그냥 한번 돌리죠.
궁극기 충전 중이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주방만 줘, 주방만.
야타 방금 나와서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지금 갈까? 자리 안에 주방 있어?
있어, 있어, 있어.
훨씬 빠져.
천천히 해봐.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에 트레 돌았어요.
야, 야타 자르면 개이득이야.
나이스, 나이스, 겐지.
겐지 궁 하나로.
오른쪽에 트레.
개이득이야, 개이득. 야, 앞으로 붙어주자, 이거.
그래, 여기 빠졌어.
겐지 죽으면 안 돼.
나 살아, 살아, 살아.
아, 아나원, 아나원, 겐지 형, 아나원. 안 되지.
나 에너지가 빵이야.
오른쪽에 야 뒤에 겐지, 야 뒤에 야 뒤에
아, 오른쪽 위도 쪽에, 위도 쪽에 트레 있다. 위도
야, 우리 위도랑
겐지,
쪽 트레, 위도 쪽.
트레 일 대 일 중, 위도랑 트레 일 대 일 중.
뒤에 겐지 있어요. 뒤에 겐지.
아, 트레 그거 없을 거야. 역행, 역행 없어, 이제. 역행 없어.
트레 빠져.
하나 조심.
겐지도 빠져.
궁극기 충전
와, 자리 필인데?
아, 야, 오른쪽 이 층 갔다. 오른쪽 이 층 갔다. 트레, 오른쪽 이 층.
아, 미안해, 미안해.
트레, 트레 오른쪽 이 층 돌았어. 뒤에 있어, 우리. 트레 뒤에 있다. 다음 조심.
지금 갈게. 아, 야, 야, 야.
넌 내가 지킨다.
겐지 붙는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조심해, 야타 형, 야타 형.
트레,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필, 나이스.
Nice, nice, nice.
진짜. 야, 겐지, 겐지가.
천천히 앞으로 붙자.
이제 괜찮을 거야.
겐지만 잡아봐. 겐지만 잡아. 겐지만 잡아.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필.
아, 주방.
겐지원, 겐지원.
겐지 one, 겐지 one.
어.
얘네 망치 돌았고 자탄 있어. 얘 망치 자탄 다 있어.
초월 있어요.
어, 철 최대한 아끼자. 뽕겐지 아니면. 아, 이거 내가 어그로 끌어서 한번 망치 한번 빼볼게 이거.
자탄 모아봐.
남은 시간 육십 초.
얘네 궁 다 모아서 오겠다.
라인 부좋아.
방벽 깔아봐.
아, 미안.
방벽 깔아봐.
아,
초월 준비, 초월 준비.
네.
나이스 겐지 없다.
천천히.
다 넣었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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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나이스.
트래커, 트래커.
오케이. 아, 우리 자탄도 있어. 괜찮아. 근데 망치 자탄이랑, 아, 자탄, 아, 이제 망치 안 뺐나?
얘네 자탄, 자탄 펄스 빠졌어, 상대. 뽕도 빠졌고, 자탄 펄스 빠졌고.
알았어.
쟤네 겐지,
어, 이니시 먼저 걸어야 돼.
겐지 혼자 할 거야.
쟤네 라인이랑 겐지궁 있을 거예요.
남은 시간 삼십 초.
그냥 기다려봐. 방벽 깔아줄게.
초월, 초월도 아마 있을 거예요.
알아서 빼. 빼자, 빼자, 빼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나이스. 이거 라야 탱커만 묶어도 이긴다. 알지? 탱커 두 명만 묶어도 이겨.
겐, 겐지궁도 있어, 겐지궁 있어. 겐지궁이랑 망치랑 초월 있을 거임.
야, 와봐. 앞으로 푸시해봐, 이거.
남은
초월 뺐고. 아나피, 아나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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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돼. 하나 없어.
겐지 머리 안 돼.
얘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내가 레킹할게. 내가 레킹할게.
아, 사람 필, 아.
밟을 수 있나, 이거 근데.
나이스. 포커싱 말해, 포커싱 말해, 포커싱 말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자리야도 개피.
아, 아, 예, 예, 알아서 해. 이거 알아서 해. 빨리. 천천히 해봐. 겐지 없어. 겐지 없어. 라인 반, 라인 반, 라인 반. 근데 라인 보자. 라인. 라인부터.
충전 중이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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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나이스. 아, 우리 팀 너무 잘해.
일. 종료.
바스 존
나이스, 잘했다.
점 영 대 일.
바스 봐봐. 존나 웃겨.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윈스턴 해야지. 야, 라인 하자.
아, 근데 잘못 픽했어. 궁은 근데 될 것 같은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와, 에코 너무 사기야.
궁은 쓴 상태로 저 팀 궁극기 하나 한 번밖에 못 쓰게 하는 게 딱 맞을 것 같아.
어, 내가 봤을 때도 그게 맞아. 그리고 점착 폭탄 그거 좀 낮추.
점착폭탄 이백 다리 한 방이랑 궁이 너무 말안돼. 한주 궁 네 번 쓰잖아.
그게 맞긴 해, 그냥.
펄스 일곱 번 있어.
핵쟁이들이 자, 핵쟁이들이 하면 개사기겠다.
뒤에 맞아.
전부 다 맞추고. 날, 날라다니면서 이제 뚝배기 다 깔 거잖아.
오, 사, 삼, 이, 일. 시작.
화이팅, 형들, 화이팅.
디바.
상대 디바 있다.
라, 라디, 라디, 라디. 한조?
라지 라지.
나중에, 나중에. 보면 이득이지. 천천히 하자. 아, 윈스턴 케어 계속해봐. 윈스턴 케어. 이 층 먹게.
나이스,
나이스, 한조
왜 뽕 빨리 채우자.
한조.
없다.
나이스.
천천히 하면 돼. 이거 왼쪽 가자. 오른쪽에 메이 있거든. 왼쪽 가자, 형들. 일로 와봐, 왼쪽으로. 윈스턴 없어서 방벽싸움 무조건 이겨. 형들, 형들, 이거 메이 방벽 조심. 같이 좀 와줄래?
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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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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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원.
메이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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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원. 천천히 해봐.
라인원 라인원 메이원 메이원.
아나가 돌진했어.
그랬어 나이스.
라인 짤. 야, 라인원,
라인원 라인원 라인원.
루시오 필, 루시오.
라인원, 라인원, 라인원. 둘 없어, 둘 없어.
루시오도 필, 루시오도 필.
천천히. 아, 이제 루시우 반피, 루시우 반피. 이제 거점에 숨어있다.
아 아나 수면총 빠졌는데 아나 봐줄 수 있어 아나?
이거 아무도 없는데?
아, 이거. 아, 안 돼? 이게 안 돼?
아니, 라이, 우리 아나가 돌진 맞았어.
아 오케이.
옆에 있다가 대신 맞아가지고.
자리 조심. 거점 가자.
야 얘네 아직 자리 못 잡을 때 빨리 와야 돼 이거.
빨리 가자, 이거. 얘네, 얘네 자리 못 잡거든?
아, 이거 그냥 공 쓸게, 그냥, 그냥 공 쓸게.
어, 그냥 궁 써, 궁 써, 궁 써.
어 그냥 써 써 써. 지금 써도 돼 그냥. 저 송하나야 지금 송하나야 지금 송하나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얘네 오른쪽 방에 바로 있다.
아, 씨, 화강을 왜 죽어, 이거.
괜찮아. 아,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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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쟤 라인 자살했대, 쟤 라인.
루시온, 루시온, 루시온. 씨발, 이대로 이기다가 나 랭짤 당해. 씨.
나
천천히 하자, 형들, 우리.
홍스탄, 홍스탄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오케이.
얘네 메이
홍스탄하고 라인 궁 박으면 될 듯.
홍스턴이 좋아, 여기서.
겐지 반피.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라인 부조, 라인 부조.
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헤드만 까이지 마봐, 최대한.
송 하나 왼쪽에 있는 것 같아.
나이스, 야타 형.
이게 송 하나, 파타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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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 디바, 디바.
아, 메이, 씨발, 메이공, 씨발.
아, 나 케어 가능? 나 라인 케어 가능? 라인 케어 가능?
있다고.
이거 마이크 존나 빡세.
우리 아나 죽었다. 저 두 칸 못 먹나? 아, 두 칸 먹어.
두 칸 먹었다. 아, 나 케어 가능? 뒤에. 아, 안된다, 안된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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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없어.
안된다, 안된다. 어, 두 칸 먹었어, 두 칸 먹었어, 우리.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반 칸만 먹으면 돼. 괜찮아, 다음 턴 가. 궁, 우리 궁 많거든?
우리 아나 없어요.
나이스. 어, 뽕라인 가요? 아, 뽕선 가자, 뽕선. 얘네 메이 궁 다 빠졌어.
아, 뻥뻥이 날 거야. 메이궁도 빠졌고.
비트도 빠졌거든. 바로 가자, 형, 이거.
아,
어, 바로 오면 바로 뽕선 바로 가자. 얘네 비트도 없거든, 그냥.
원숭이 오른쪽 이 층에 있어. 원숭이 밀어놨어. 치고 있는데? 메이궁.
뭐야, 메이 궁 왜 이렇게 빨라?
겐지궁 메이. 아까 뽕 받아가지고 쳤나봐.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쟤네 겐지궁이랑 메이궁 빠졌어요. 쟤네 탱커궁 다 있을 거임. 아까 뽕, 아까 뽕메이라서 쳤을
이거, 이거, 뽕, 이거 뽕겐지 오면 내가 그냥 눕힐게.
아니, 쟤네 겐지궁 썼어, 방금.
겐지 때리지 마, 이거. 아, 찼을 거야, 근데. 메이 궁 있는 거 보면.
방금, 방금, 방금 썼잖아. 메이궁에다가 겐지궁 썼잖아, 방금.
천천히 가, 천천히.
아, 최대한, 아, 살려주는 거.
싹 다 넣었다, 싹 다 넣었다.
메이 먼저, 메이 먼저, 메이, 메이. 하나님 일로 와, 하나님 일로 와. 거점 밟아봐, 거점 밟아봐. 아, 나왔어.
지지.
나가. 나이스.
태연 스그마 축하.